앵커리지 코비드 십구 업데이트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팔 일. 앵커리지의 코비드 감염자 수는 알래스카의 고위험 경보 단계의 수준입니다. 코비드에 걸린 알래스카 주민들은 오만 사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. 알래스카에서는 이백팔십 명이 코비드로 인해 사망했습니다. 백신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더 많은 알래스카 주민들이 현재 일부 제한이 있는 다음의 그룹들을 포함하여 코비드 십구 백신을 받을 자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현재 나이 육십오 세 이상, 오십 세 이상의 고위험 질환이 있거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육 피트 이내의 일을 하고 있는 필수직 근로자들, 보육업 제공자, 그리고 프리케이부터 십이 학년까지의 교직원, 대부분의 의료 종사자들, 공동 환경에서 거주하거나 일하는 사람들, 장기 요양 거주자 및 직원들. 지원 자격을 확인하거나 예약을 하시려면 코비드백스 점 알래스카 점 지오브이로 접속해 주시거나 구공칠 육사육 삼삼이이 번호로 전화하시어 필요하신 경우 즉시 통역사를 요청해 주십시오. 육십 세 이상이시고 귀하의 예약 방문 시 무료 승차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앵커라이즈 구공칠 삼사삼 육오사삼 번호로 전화해 주십시오. 앵커리지 School District은 직접 대면 학습을 위해 district의 가장 어린 학생들을 교실로 다시 데려오기 시작한 지 삼 주를 지나고 있습니다. 저희는 너무나 잘 적응하고 학교의 안전 프로토콜들을 준수해 주신 학생들과 가족분들께 감사를 표합니다. 학부모님들께서는 학교 전에 매일 아침 건강 스크리닝을 계속 해 주셔야 합니다. 만약 학생들에게 증상이 있어 아프거나 코비드 십구 검사 양성 반응을 보인 사람과 접촉을 했을 경우 학교에 보내지 말아 주십시오.
학교에 보내게 되면 다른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게 될 수 있으며 학교가 직접 대면 교육을 제공하는 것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가족들은 에이에스디 웹사이트 대시보드에서 실시간으로 학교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현재 임대료의 지원이 이용 가능합니다. 구제책은 코비드 십구 전염병으로 인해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연간 소득이 칠만 칠천팔백사십 불 미만 또는 월 소득이 육천사백팔십칠 불 미만인 세입자들에게 제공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정폭력 및 성폭력 피해자들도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격이 되는 세입자들은 최대 십이 개월의 임대료 및 유틸리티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신청은 이월 십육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알래스카 하우징 릴리프 점 오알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 더욱 자세한 정보는 팔삼삼 사사공 공사이공 번호로 전화하시거나 릴리프라는 단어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더욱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정보와 자원들을 원하시면 이일일 번호로 전화를 주셔도 됩니다. 귀하께서 필요하신 경우에는 바로 통역사를 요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매주 수요일 주별 업데이트가 게시됩니다.